함께 읽은 말씀은 유다 백성들의 죄악이 매우 극에 달하 있을 때를 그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유다가 곧 멸망할 것이다 라는 것을 예언케 하셨고, 또한 동시에 매우 비싼 돈을 들여서 아나돗의 밭을 사라고 명령하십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유다 나라가 망하게 되고 바벨론이 그 땅을 차지하게 되면 그 예레미야가 산 그 유다 땅은 누구의 것이 될까요? 예레미야의 것이 아니라 바벨론의 땅이 되고 말 것입니다. 우리의 인간으로 이해할 수 없는 명령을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내리시고 계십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나에게도 내 머리로 이해할 수 없는 명령을 내리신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오늘 말씀에 보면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이기에 그대로 순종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그 하나님 앞에 순종했던 그 마음을 가지고 기도의 자리에서 자신이 느꼈던 당혹감을 하나님 앞에 그대로 내어놓으며 기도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진짜 믿음의 사람의 모습입니다. 내 머리로 이해되지 않고 내 가슴으로 받아들일 수 없을지라도 하나님의 명령이기에 거부하지 않고 먼저 순종합니다. 그리고 순종한 후에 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 왜 저에게 이런 명령을 내리셨습니까? 라고 하면서 하나님 앞에 묻고 하나님께 답을 얻는 것, 이것이 진짜 믿음의 사람의 모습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십시오. 예레미야의 기도를 보면 예레미야는 가장 먼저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또한 자신들을 구원해 주신 그 구속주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또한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께 범죄한 결과 우리에게 피할 수 없는 심판이 있음 또한 그들이 고백하며 슬퍼하고 안타까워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예레미야는 어떤 기도 제목을 가지고 나왔습니까? 하나님께서 왜 밭을 사라고 했는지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이것들이 답이 무엇인지를 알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러 나왔는데요. 오늘 말씀을 자세히 보면 이 문제에 대해서 예레미야는 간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이기에 순종하기는 했지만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어떠한 방식으로 우리 백성들에게 이루어질지 여전히 그 마음 안에는 의문이 있고 당혹감은 있지만 그것이 해결되지 않은 채 여전히 기도의 자리에 머물러 있는 이 예레미야를 보게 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그럴 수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하지만 그 기도의 문제가 풀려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답을 하지 않을 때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어떠합니까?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않으시니까 에이 됐어, 나도 안 할래. 그리고 기도의 자리를 떠나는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됐지만 예레미야는 어떻게 해요? 끝까지 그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그리고 26절 이하에 보시면 드디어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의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가장 먼저 하나님께서 왜 유다 백성들을 심판하셔야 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여기 말씀에 나오는 갈대아인, 바벨론 사람들이 왜 그들이 처해야 되는지 그 이유를 알려주시기를 왕을 비롯한 고위 관리들로부터 시작해서 일반 백성들에 이르기까지 모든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렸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버린 것도 모자라서 심지어는 자신의 자녀들을 몰렉이라고 하는 우상, 그 우상에게 제물로 바칠 정도로 자신의 자녀를 인신제사로 드릴 정도로 그들이 이방신에게 그렇게 빠져 있었고 그렇게 섬겼기 때문에 멸망을 피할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또한 나라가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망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뜻, 밭을 사라고 했던 하나님의 뜻이 이해가 되지 않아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갔던 예레미야에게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의 눈높이에서 유다의 현실과 유다를 향한 하나님의 큰 그림을 알려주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의 큰 그림이 무엇입니까? 유다를 향한 멸망과 심판의 그림입니다. 이 예레미야의 기도는 우리에게 중요한 한 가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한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무조건 그 기도를 다 들어주시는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 들어주시지는 않지만 내 기도 제목보다 더 시급한 우리의 현실과 나의 모습과 마주하게 한다는 것에 오늘 그 비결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답답할 수 있겠죠. 나는 정말 이 문제가 해결되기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매달리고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이 문제에 대해서 관심이 없고 내가 전혀 관심을 두지 않았던 전혀 다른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응답을 해주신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그런데 왜 하나님은 이런 내가 관심을 두지 않았지만 내 기도 제목과 별개인 이것을 하나님께서 왜 응답하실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내 문제보다 이것이 더 시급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는 지금 내 기도 제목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나의 모습, 나의 죄악, 나의 삶을 고치기를 원하신 것이 하나님의 급한 마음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말씀의 예레미야처럼 또 오늘의 큐티의 제목처럼 하나님의 뜻이 완벽하게 이해가 되지 않아도 하나님의 말씀이기에 우리는 먼저 순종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작은 시야, 우리의 작은 시야는 여기밖에 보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넓은 시야는 어떻게 해요? 내 눈을 벗어나서 모든 것을 볼 수 있기에 하나님의 큰 그림이 준비되어 있음을 알고 우리는 오늘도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따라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좋은 것을 가장 좋은 방법으로 우리들에게 주시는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먼저 순종한 후에 하나님께 기도해도 결코 늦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에게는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가장 빠른 길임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먼저 순종하고 또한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께 응답을 받는 우리 낙원제일교회 중등부, 고등부 선생님들과 친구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우리 적용하기 생각하게 하는 시간인데요. 오늘은 특별히 저희들 우리 그 앞에서 우리 말씀 들었던 걸 잘 기억하면서 전도사님이 적용하기 우리 한 부분을 좀 읽어드릴게요. 이해되지 않고 비현실적인 명령에도 다 뜻이 있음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 봅니다. 오늘도 마주하게 될 모든 상황들 앞에서 이것저것 따지기 전에 먼저 순종할 수 있기 바랍니다. 먼저 순종한 후에 질문해도 늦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때에 그분의 방법으로 그분의 뜻을 보이실 것입니다. 아멘. 자, 여러분, 오늘 그 하루를 살아갈 때 여러분, 그 선순종, 오늘 제목대로 선순종 후 질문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들의 문제가 <laughs> 무엇이냐면 선 질문, 그 다음에 그 뒤는 없어요. 순종도 없고. 근데 그렇게 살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아까 우리가 말씀 들었던 대로 하나님이 보실 때 더 시급하고 더 중요한 문제를 먼저 분명히 다뤄주시는데 우리는 거기에 응답을 하질 않아요. 그렇게 돼버리면 우리의 삶이, 우리의 하루가, 우리의 인생이 정말로 점점 더 하나님과 멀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삶 가운데는 여러분, 뭔가 누군가가 어려운 요구를 할 때, 특별히 집안에서 부모님께서 또 여러 가지 환경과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누군가를 통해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 말씀하실 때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그걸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는 나의 가장 시급한 문제를 가장 먼저 해결해 주신다. 그게 내 생각과 다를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해결하여 주신다. 이것을 분명히 생각하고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가장 시급하다고 생각하는 문제보다 하나님께서 보실 때 가장 시급하다고 하신 문제가 분명하다고 저희들 고백합니다. 그러기에 저희들 불평하지 않고 질문하지 않고 먼저 순종하는 하루를 살겠습니다. 주여, 저희에게 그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